하르키우 한복판에 드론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목표는 군 기지가 아니었습니다. 징병사무소, 주택, 유치원, 병원 모두 민간인 공간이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향해 이건 전쟁이 아니라 학살이다라는 비판을 정면으로 맞고 있습니다. 이번 드론 공습으로 최소 열한 명이 숨지고 어린이를 포함한 여든 명이 넘는 민간인이 다쳤습니다. 특히 하르키우 지역에선 우크라이나 남성들에게 징병 통지서가 전달되는 사무소들이 공격받았고 이제는 우크라이나가 자국의 병력을 지키기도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모스크바 인근의 러시아 화학 공장을 드론으로 반격했습니다. 하지만 민간 피해는 비교가 안 됩니다. 러시아는 전장을 넘어서 도시 전체를 파괴하겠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푸틴은 전선이 밀릴수록 민간인을 향한 공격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드론 하나로 도시의 병원을 마비시키고 주택가 전체를 불바다로 만들고 있는 겁니다. 이건 전쟁이 아닙니다. 조용히, 천천히, 고리적으로 이루어지는 이십일 세기식 학살입니다.